안녕하세요. 현직셈티비 방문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현직 세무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사무실 운영하면서 동시에 세무사 수험 관련 컨설팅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컨설팅 내용 중에서 일부 내용만 발췌해서 샘플 수업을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아마 대부분 세무사 시험 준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직장인 분들이 보셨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저 역시 직장 생활하면서 시험 준비를 했고 세무사 시험에 대한 정보나 노하우가 없는 상태에서 도전을 했습니다. 아, 덕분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본 수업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수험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세무사 시험을 합격하시게 되면 여러 모임에 아, 나가게 되시는데요. 그 중에서 첫 모임은 역시 같은 합격자 기수 모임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합격자들의 한마디는 합격하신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수험 관련 내용만 정리한 사항들입니다. 물론 수험생 개별 상황에 따라 분명 개인차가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합격자들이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포인트를 잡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상당히 내용이 많은데요. 어, 저하고는 몇 가지 내용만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재무회계는 어, 세무사 시험 일 차 시험뿐 아니라 이 차 시험까지 당락을 좌우합니다. 제가 컨설팅한 수험생 중에는 세무사 실무에 재무회계는 중요하지 않으니 시간 투자를 하지 않겠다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해당 수험생의 다른 과목도 점수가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세무사 실무에 재무회계 중요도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세무사 합격을 위해서 재무회계 점수가 일정 이상이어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다음으로 직장인 분들이라면 잘 들으셔야 하는데요. 어, 이 차 과목 중에 논술이라 할 수 있는 세법학 시험을 직장인들이 처음 접하면 왠지 모를 자신감이 생깁니다. 일반 학생 수험생들에 비해서 시간 투자 대비 점수가 잘 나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직장 생활하면서 여러 문서를 보고 작성한 경험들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가지고 본인의 전략 과목을 세법학으로 선정하는 오류를 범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세법학은 잘해도 육십 점, 못해도 오십 점이 세무사 합격생들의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왕이면 점수의 편차를 더, 어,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삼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마지막 내용인데요. 간단하게 수험생활 중 하지 말 것과 또 꼭 해야 할 것을 구분해 보았습니다. X로 표현된 것을 하게 되면 그만큼 수험 기간이 늘어납니다. 자, 먼저 아, 같은 강사의 풀이 방법에만 의존하는 유형입니다. 음, 이 부분은 뭐 반론을 제기하는 분들은 많을 텐데요. 물론 해당 과목의 목표 점수 이상 나오는 어, 상황이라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어렵게 느껴지는 음, 과목이 있다면 어, 해당 강사님을 변경해서 자신에게 맞는 수업은 어, 없는지 찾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실제로 저 역시 어, 재무회계가 많이 어, 어려웠고 어, 기존에 강사님이 알려준 문제풀이 툴만으로는 시험장에서 응용이 잘 안 됐습니다. 어, 강사님 변경하고 나서 재무회계 성적이 많이 오른 경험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어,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는 기본서를 뭐 버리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 이후에는 기본서를 뭐 전혀 보지 않는 그런 수험생 분들도 계십니다. 아, 심지어 이제 재무회계처럼 개정이 빈번한 아, 과목을 이렇게 접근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매우 위험한 수험 생활을 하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어, 오 표시된 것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있는 것들은 조금 더 합격에 가까운 유형인데요. 아, 모든 시험이 그렇지만 결국에는 시험 보기 한 달 전에 그동안 공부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어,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상담한 많은 수험생들이 인강을 매우 집중해서 듣고 또 단기간에 이해도까지 하는 분들도 봤는데요. 어, 그런 분들 중에 이제 문제풀이가 안 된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해당 분들의 공통점은 수업을 듣고 나서 본인 스스로 생산한 아웃풋이 아무것도 없는 분들이 어, 많았습니다. 자, 수업을 듣거나 문제집 일정량을 풀거나 아, 그 후에 해당 분량에 대한 어떤 형태로든 어, 정리된 자료를 아, 본인 스스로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만일 그런 후속 작업이 없다면 어, 제가 거짓말을 조금 보태서 음, 몇 개월 뒤 시험장에 가신다면 해당 부분을 공부한 나 자신과 전혀 그 부분을 공부하지 않은 다른 수험생과 어, 시험장에서의 실력은 사실상 어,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샘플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 나 자신에게 맞는 공부 방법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